종로 삼가 금빵아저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커플링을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그냥 예사로운 커플링이 아닙니다. 네, 인천에 계시는 부부가 함께한 커플링인데요. 바로 호랑이가 들어가 있는 호랑이 반지입니다. 네, 크기도 크고 중량감도 좀 나가고 큼지막한 호랑이 커플링입니다. 또 반지 양쪽에 부부만의 의미 있는 문구도 넣어서 더욱 소중한 부부만의 커플링이 탄생을 했습니다. 네, 그럼 잠시 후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멋진 커플링이 완성이 돼서 만나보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인천에 계시는 부부 커플 덕분입니다. <laughs> 네, 올해가 임인년 호랑이띠죠? 네, 바로 그렇습니다. 호랑이 기운을 듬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멋집니다. 예, 한번 꺼내서 자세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이 호랑이 반지인데요. 이게 지금 중 크기와 소 크기를 선택을 해 주신 거예요. 예, 상담하면서 대크기 이제 사진을 좀 보시고 대중소에서 어, 중소를 선택을 해 주셨습니다. 대반지는 좀 많이 커요. 지금 요 중 사이즈도 어, 많이 큽니다. 예, 제가 한번 손가락에 한번 껴서 보여봐 드리겠습니다. 장갑을 한번 벗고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으네요. 네, 장갑을 벗고 맨살에다 한번 껴보겠습니다. 고객님이 호수가 그렇게 크지는 않으세요. 십칠 호. 예, 기본 호수입니다. 저보다 살짝 굵으신데요. 음, 보통 이 정도의 느낌입니다. 작은 크기가 아니죠. 네, 작은 크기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여자용 반지도 예, 이게 큰 편이에요. 음, 이게 십이 호, 고객님 십이 호인데 십이 호는 보통 사이즈거든요. 예, 남자분도 보통 사이즈고. 근데 이 반지들이 좀 큰 사이즈입니다. 쉽지 않은 크기죠. 아, 대단하십니다. 예, 그리고 가운데에 또 호랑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호랑이가. 와, 멋지죠? 이 가운데는요, 여기 수정 같은 물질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수정. 예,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반들반들, 음, 수정 같은 느낌, 유리 같은 느낌이 납니다. 예, 그 안에 이제 호랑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저 호랑이는 금이에요. 예, 십사 케이 금으로, 어, 얇게 해서 저렇게 넣은 겁니다. 이야, 멋집니다. 이게 지금 중량이 어느 정도가 되냐 하면요. 음, 남자 거는 십이 점 오 그램을 잡았는데요. 십이 점 오 그램 나누기 삼 점 칠오 하면 돈수인데, 그럼 세 돈이 넘는 거죠.
예, 십이 점 오 그램을 잡았는데 십삼 점 팔오 그램이 나왔어요. 예, 중량이 좀 추가됐습니다. 예, 육만 칠천 원이 추가가 됐고요. 여자용은 구 점 오 그램. 네, 두 돈이 넘는 거죠. 두 돈 반 정도 되는 건데요. 구 점 오 그램을 잡았는데 구 점 구 그램이 나와가지고, 어, 이만 원이 추가가 됐습니다. 예, 이거 중량은 항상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서요. 음, 나오, 덜 나오면 빼드리고 더 나오면 더 주시고 그렇게 합니다. <laughs> 예, 그래야 이제 고객님들이 더 정확하게, 예, 계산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예, 가운데는 이제 호랑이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이 호랑이 대신에 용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용과 호랑이 중에서 예, 선택을 하시면 예, 가능한 반지입니다. 멋집니다. 그럼 빼서 한번 자세하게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게 대자 크기는요, 중량이 십육 점 팔 그램 정도, 십육 점 팔 그램 정도 기, 기준을 합니다. 요 폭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 반지가 엄청 큰 반지예요. 예, 여기 제일 높은데, 넓은데, 야, 십구 점 칠 밀리미터 나옵니다. 엄청 큰 편이죠. 예, 요 폭은 지금 정확히 잴 수가 없어서, 음, 요 높이만 한번 보시고, 자, 소자. 소자는 또 어느 정도 나오냐면요. 소자도 작은 게 아니에요. 십육 점 오 밀리미터 엄청 큽니다. 그러니까 손가락이 좀 가느신 남자분들도 네, 요 소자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소자도 작은 게 아닙니다. 예, 그리고 반지 안쪽은 어떻게 생겼나요? 예, 이렇게 음, 구멍이 좀 뚫려 있고, 이거 다 막을 필요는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조립 구조라 다 막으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이 반지에 좀 특이한 의미를 담은 게 있죠. 예, 옆에 보시면 지금 문구를 넣었어요. 영어로 두 분만의 문구를 넣었는데요. 야, 이게, 아, 이게 좋은 의미를 넣은 것 같아요. 예, 제가 한번 살짝 읽어보니까, 어, 아이들 이름을 둘 넣었고요. 예, 예, 어떤 의미냐 하면은, 어, 와줘서 고맙다. 어, 와줘서 고맙다. 아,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거 제가 읽으려니까 좀 발음이 안 좋아서 <laughs> 예, 읽지는 않고 이렇게 깊은 각인으로 넣어드렸어요. 영어로. 네, 이렇게 영원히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두 분만의, 에, 두 분 본인들의 이름하고 생년월일을 넣었습니다. 예, 이거는 뭐 자세하게 보여드릴 필요는 없고요. 음, 그리고 요 테두리에는 요거는 이제 원본에 있는 테두리의 글씨예요. 럭셔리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럭셔리. 예, 럭셔리합니다. 예, 멋집니다. 럭셔리. 요거 바꿀 수는 없어요. 럭셔리는 예, 원래 있는 문구입니다.
예. 여기서, 예, 여기 옆에 이렇게 이제 문구를 넣어서, 예, 여기에 좀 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또 아이들의 이름, 두 아이들의 이름을 넣고, 예, 문구를 이렇게 탁 넣었습니다. 아, 멋집니다. 예, 그리고 왼쪽에는 부부의 이름하고 생년월일을 넣었고요. 그리고 이 호랑이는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용하고 호랑이 중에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어, 색깔은 살짝 다르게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한 네다섯 가지 색깔로 나오는데요. 네, 지금은 검정으로, 네, 선택을 해주셨어요. 검정 아니면 이제 빨간색. 빨간색은 완전 빨강은 아니고요. 예, 제가 만약에 되면은 그거 사진으로 좀, 어, 올려봐 드리겠습니다. 어떤 색깔들이 가능한지. 예, 멋집니다. 예, 전에 또, 예, 고객님들이, 예, 큼지막한 반지를 좀 원하시는 분들이, 예, 요거를 좀 찾아주시는 반지예요. 예, 중량도 좀 많고 해서, 음, 멋지게 끼실 수가 있습니다. 또 옆에 각인도 넣을 수가 있고요. 제가 다시 한번 껴서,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멋지죠? 이게 쉽, 쉬운 반지는 아니에요. 눈에 확 띕니다. 이게 지금, 예, 끼고 이렇게 보시면은 뭐 남자분들이야 좀 그렇다고 쳐도 또 사실 여자 반지로서는 좀 큰 반지입니다. 예, 이게 쉽게 나가는 반지는 아니에요. 예, 그리고 중량이 좀 많아서 또 가격이 좀 올라가긴 합니다. 예, 뭐 커플링 하는데, 어, 가격이 비싸면 좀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연인들이 하기보다는, 예, 부부가, 예, 부부가, 어, 이렇게 의미도 좀 넣고, 어, 멋지게 하실 수가 있는 그런 반지입니다. 대자는 많이 커요. 네, 대자는. 그래서 손가락이 좀 굵으신 분은 뭐 대자를 선택하셔도 되죠. 아니면 대자하고 소자하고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어, 보통 손가락이면 요 중자, 예, 요 중자 크기로만 하셔도, 예, 충분히 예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 중량은요, 예, 여기 지금 에나멜 같은 요 수정, 예, 요런 이물질은 다 빼고, 예, 순수 금중량으로만, 예, 정확하게 계산을 해드렸습니다. 예, 어, 멋집니다. 옆모습. 예. 예, 오늘 인천에 계시는 고객님 덕분에, 예, 호랑이의 기운을 듬뿍 받은, <laughs> 호랑이 커플링을 한번, 예, 살펴봤습니다. 아, 멋집니다. 네, 감사합니다.